국립중앙박물관은 특별전 새나라 새미술, 조선 전기 미술대전을 개최합니다. 1392년 조선이 건국된 후 16세기까지 발전한 다채로운 미술을 소개합니다. 이 시기는 지난 시대의 예술적 성취를 발판으로 유교국가 조선의 새로운 이상과 아름다움이 더해진 독특한 미술이 발전했습니다. 이전에 본 적 없고 주변 어느 나라와도 같지 않은 조선만의 미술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전시는 도자, 서화, 불교 미술의 세 장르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세 장르를 상징하는 백색과 먹색, 금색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고려 말 쇠락했던 도자 생산은 조선의 건국과 함께 새로운 전기를 맞았습니다. 국가의 힘으로 견인하고 꽃피운 도자는 마침내 하얀 백자의 시대에 이르렀습니다. 조선 전기 정치와 사회를 주도한 사대부는 글과 그림에 자신의 이상을 담았습니다. 먹의 깊은 색은 사대부의 인문 정신처럼 조선을 물들였습니다. 유교의 시대에 들어섰지만 불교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종교였습니다. 삶의 고통, 죽음의 슬픔 모두를 위로하는 불교 미술은 변치 않는 금빛으로 빛났습니다. 오늘날 우리 문화의 원형을 이룬 조선 전기 미술 문화는 이 시대의 가장 뛰어난 창안인 훈민정음에서 꽃피었습니다. 조선 전기 미술을 살펴보며 오늘날 우리가 딛고 선 문화의 원형을 찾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조선 전기는 건국과 함께 나타난 새로운 기운이 넘치던 시대였습니다. 지난 시대의 예술적 성취에 유교 국가의 새로운 이상과 아름다움이 더해진 조선 전기 미술의 혁신과 아름다움을 소개합니다. 도자, 서화, 불교 미술이 대표하는 조선 전기 미술로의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